안녕 메리야. 오늘은 15일 차네 벌써. 와, 많은 사고가 바뀌는 것 같다. 책을 조금 더 집중해서 읽고 싶은 생각. 오늘은 4시 30분 정도, 30분 안 돼서 자동으로 깨진 거 감사하고, 어제는 또 막내랑 자느라고 좀 <laughs> 엄청 뒤척여서 되게 오랜 시간. 15일, 21일, 21일 다음 주 월요일 하면 이게 좀 어느 정도 더 배겠지. 런닝, 아침 런닝 진짜 좋은 것 같아. 이것은 내가 3년간 지켜보면 나의 큰 변화에 엄청난 도움이 안 될 수가 없을 것 같아. 이번 주는 기대되는 게 되게 많아. 금요일은 할아버지 길이라 작은 아빠들 보이면 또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을 것 같고, 일요일에는 운영진 모임이 있기 때문에 그때도 좀 기대하는 게 너무 많아서 그 운영진들과 좀 더 친분을 쌓고, 법인이 만들어지면 운영진들이 이제 경영진이 되니까 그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중요한 것 같고, 나는 의지가 있다. 다 또 10개 해봐야지. 15일. 내 꿈은 무엇일까? 나의 꿈은 무엇일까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만들어보자. 화이팅!